Hi!민재티비의 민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호나우두, 피파에서 호나우두 그리고 호나우지뉴를 샀습니다. 네. 그리고 피브이, P, 아, 피브이가 오십 개나 있기 때문에 또 팩강 해볼, 팩을 까볼 거고요. 무슨 팩을 깔까요? 오십 개 있으니까 오십 개, 오십으로 깔 수 있는 게 있나? Happy birthday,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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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나 이거 엄청 많은데. 내 핸드폰에 이거 엄청 많은데. 어, 잠시만, 진짜, 진짜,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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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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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폰, 제 폰, 제 폰, 야, 내 폰, 내 폰, 야, 내 폰. Happy birthday, 구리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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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이게 천 개만 있으면 돼? 헉, 메시. 와, 야, 야, 나 진, 야, 나 진짜 좋은 거 얻을 수 있겠다. 패드 계정은 안 좋은, 패드 계정만 좋은 거는 없고 왜 핸드폰 계정만. 그래, 핸드폰이 더 편하긴 하니까 피파 하는 데는. Happy birthday, 구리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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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메. 어디야 이거? Summer? 잠시만, summer야? 아, 성장 재료 포인트. 어, 뭐야, 영 개네? Challenge 그거 아니야? Challenge 그거 아니야? 아, 다른 거구나. 난 challenge 그거 토큰 줄. 어허, 깜짝 놀래라. 아, 뭘, 뭘까지? 아무도 팩강, 아무도 팩강. 이게 백사십 개인데. Happy birthday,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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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좀 싼 거 없냐, 팩. Happy birthday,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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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Happy birthday. 아, 오십. Happy birthday, 그러면, 그러면. 야, 이거는 한 번 까면은, 한 번 까면 좋은 게 뜨잖아. Happy birthday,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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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못 가겠으니까 바로 바로 한번 승부차기 들어가 본다. 일반 모드 말고 일단 승부차기에서 페널티킥을 잘 차는지 확인 먼저. Happy birthday 구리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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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밀. 자, 일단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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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쏠. 쿠르투아 골키퍼가, 쿠르투아는 진짜 잘 막잖아.
침착하게 넣었습니다.
이거는 내가 못 막은 거. 호나우두 나왔다.
자, 골키퍼 다이빙 들어갑니다.
발 맞고 들어갔어. 아, 역시 호나우두. 호나우두 몇 번이지? 십 번 아니었냐? 아, 호나우지뉴가 십 번.
차분하게 성공.
호나우지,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나와줘야지. 에이. 야, 근데 왜 이름이 똑같은 거 같냐?
들어갑니다.
호날두, 호나우두, 호나울두. 다 똑같은 거 같은데, 호날두로? Happy birthday, 구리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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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밀.
피케이 성공.
Happy birthday, 구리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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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밀. 암라바트, 버지.
차분하게 넣었습니다.
암라바, 암라바트 성공. Happy birthday, 구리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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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밀. Happy birthday, 구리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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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밀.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이 공은 사라집니다.
침착하게 넣었습니다. 자, 중요한 순간입니다. 놓치면 그 즉시 경기 종료입니다.
자, 자 선수의 발이 어디로 찰, 어, 잠시만.
차분하게 성공.
예상해서 오른쪽으로 파세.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찰날 것 같으면서 골키퍼 장. 과연?
쿠르투아의 빅 세이브.
우와, 쿠르투아 이걸 막아내? 와, 쿠르투아. 와. 와, 손흥민 방금. 손흥민이 방금 이랬어. 와, 진짜. 일단 승부차기에서는 확인됐으니까 바로 경기 뛰어보자. 호나우두, 호나우지뉴.
호나우두. <laughs> 에.
자, 후반 개시합니다.
아, 나도 호나우지뉴가 생기니까 너무 좋아. 나도 좋은 선수가 있는 것 같아.
경기 중반 여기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기쁜 골이네요.
어, 아니다, 아니, 잘못 눌렀다. 잠시만요. 설정. 아, 왔어요, 왔어요.
슛은 골키퍼의 머리 위 크로스바를 스치고 들어갑니다.
따
아슬아슬하게 노렸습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아, 역시 호나우지뉴.
베른바인 볼을 빼앗습니다.
우와, 손흥민.
속도가 빠릅니다.
우와, 손흥민.
저는요 들어간 줄 알았어요.
들어간 줄 알았다잖아. 어, 뭘 찬 거야, 쟤는.
데비 클라센
에비벌. 호나우두의 압박 수비. 구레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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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레밀.
인터셉트 확실하게 예측합니다.
Happy 구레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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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레밀.
과감하게 볼을 노렸고요.
호날두, 호나우두 스트라이크 맞아?
결국 빼앗습니다.
Happy birthday, 구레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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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레밀. 에, 뭐라,
호나우두, 호나우지뉴, 호나우두 성공했습니다. 훌륭한 슈팅입니다.
호나우두 세리머니.
골키퍼 잡지 못했습니다. 훌륭한 골입니다.
빠세, 빠세.
저런 곳으로 차면 어렵죠.
우와.
스트라이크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호나우두.
훌륭한 태클입니다. 자, 볼을 잘 빼앗습니다.
호나우두.
외계인 호나우지뉴.
외계인 호나우지뉴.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 슈퍼 세이브에 막힙니다.
아, 외계인 호나우지뉴 넣을 수 있었는데.
골키퍼가 잘 반응했어요. 팀을 구원하는 슈퍼 플레이였습니다.
아, Happy birthday, 구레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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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레밀.
클리어하고 위기를 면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Happy birthday, 구레밀, 구레밀, 구레밀.
자, 손흥민, 호나우두. 좋은 커팅이죠. 볼을 빼앗습니다.
아, 호나우두 패스 연결 못했어. Happy birthday, 구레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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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두샨 타디치. 자, 훌륭한 커팅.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볼 아직 살았습니다.
아, 저거.
자, 방심하지 않습니다. Clearing.
볼을 놓치고 맙니다. 볼이 빼고 굴러갑니다.
암라바트!
훌륭한 헤딩.
와, 나이스 헤딩. 머리카락 그려주기 세레머니로.
머리로 골대에 밀어넣습니다.
수비는 마크를 다 하지 못했네요.
와, 야, 골키퍼 겁나 불쌍하게 막는데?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팀워크의 차이가 나오고 있는 걸까요?
대굴대굴 굴러. 와, 호나우두.
커팅! 잘 긁어냅니다.
와, 야, 야, 슬라이딩으로.
정확한 수비입니다.
얘, 얘, 얘가 패스, 야, 야, 같은 팀이 패스 주면은, 자, 그거 잡으면 안 되지 않냐?
골키퍼 잘 나와서 볼을 처리합니다. 호나우두. 와, 오늘은 완전히 흐름을 탔습니다.
슬라이딩.
훌륭한 슈팅이었습니다.
슈팅을 한 순간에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있었죠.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힘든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파울을 주지 않습니다.
경기 그대로 진행되네요.
자, 볼을 빼앗죠. 좋은 태클이었어요. Yes! 골! 성공합니다. 네, 이걸로 석점째 해트트릭 달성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오늘은 이 선수의 날이네요. 움직임도 민첩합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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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타임 오버. 경기 종료입니다.
Crying at the altar, ain't your desire.
레반도프스키.
자, 후반 킥오프입니다.
아, 패스, 패스, 뒤, 백패스 줘야지. 이게 외반?
아우. 너무 크다. 하세.
훌륭하게 읽어냈죠? 인터셉트합니다. 깔끔한 태클입니다.
빠세, 빠세야, 빠세. 야.
좋은 태클이네요. 볼을 지켜냅니다. 호나우지뉴,
야!
호나우두. 자, 여기서 오늘 경기에 첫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기세를 타고 있어요. 이 선제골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 아무래도 저건 빗나가는 게 더 어렵겠습니다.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 바르셀로나 패스를 연결하지 못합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김민기. 들어갔어요!
와, 펜 봐라, 펜. 와, 펜 엄청 많아.
이렇게 밀어주면 키퍼가 막아도 뚫고 들어갈지도 몰라요. 외계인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자, 이것으로 오늘 두 골. 첫 골이 자신감이 됐던 걸까요? 움직임이 좋습니다.
진짜 외계인이다.
공간을 너무 많이 줬습니다. 태클을 해서라도 막아줘야 하는데요.
와, 야, 저렇게, 저렇게, 저걸 어떻게 넣냐, 저렇게 해서.
크게 리드를 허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빠세.
클리어!
오케이, 나이스.
외계인 호나우지뉴.
외계인답게 빠세.
갑니다. 골! 들어갑니다. 석점째! 어떻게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혼자서 세 골을 기록합니다. 해트트릭이에요.
수비가 손을 쓰지 못한 느낌이네요. 자유롭게 두면 위험합니다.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골키퍼가 앞으로 잘 나갔습니다.
아, 이거는 스루를 패스 줘야 되는데 모르고 클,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모르고 슈팅을 해버렸네.
김민기,
아, 이것도 슈팅 해버릴 뻔했다. 아! 하! 반칙! 와, 진짜 반칙은 너무 심하다.
호나우두, 테어슈테겐 반응합니다. 다이빙에서 막았어요.
아, 테어 슈테겐. 너 이거, 이것도 반응할 수 있는지 보자. 아, 패드! 아, 패드 지 알아서 하면 되지 않냐?
볼을 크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아, 입으로 다른, 다른 상대팀한테.
드리블, 패스, 선택지가 하나만 있는 건 아니죠. 볼을 클리어합니다.
아니야, 슈팅을 때리면 세 가지야.
나이스 디펜스. 페어 슈팅의 리트리브 아직 인플레이입니다.
와. 아, 이거를 막는 것도 대단하다. 진짜 가까이서 슈팅 때렸는데. 아, 호나우두에게.
볼을 빼앗겼습니다.
아, 호나우두. 호나우두 달려! 호나우두 달려! 람라바트 달려! 빨리 호나우두, 호나우두. 역시 호나우두.
호나우두.
역시 호나우두!
아, 이건 뭐 오늘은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응.
자, 이번 슈팅 대단했습니다. 이건 평범한 키퍼라면 잡기도 힘듭니다.
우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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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기도 힘들지.
자, 이런 전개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휘슬이 세 번 울렸습니다. 게임이 종료됩니다.
우와, 호나우지요, 호나우두. 와, 진짜.